안녕하세요, 홀더님들 반갑습니다. 자, 저는 미라클 코인이라고 하고요. 자, 오늘은 안내드렸던 것처럼 브레비스가 이제 저 신규 상장을 했죠. 자, 그런데 제가 지금 이제 한 시간 봉으로 좀 보고 있는데, 홀더님들 이 종목은요, 본격적인 이 차 슈팅을 좀 노려주셔야 될 종목이에요. 자, 얘가 이제 꺾일 거고 앞으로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좀 바닥에서 지지부진해 줄 건데, 자, 이거 끝나는 날이 이미 정해져 있다라는 거죠. 밑바닥을 언제부터 탈출을 해서 어디까지 이번에 쏴주느냐, 자, 이거를 저희가 좀 같이 기다려 줄 거고요. 자, 그리고 여기에 맞춰서 전략을 미리미리 좀 갖춰 둘 겁니다. 자, 이 차가 나온다라는 건 이미 재단에서 다 발표가 됐기 때문에 어, 계획적으로 움직여 줄 거예요. 세력들이 지금 어떻게 움직여 줄 건지는 이미 나온 이 재단 일정을 통해서 제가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지금 두 가지를 이제 동시에 띄운다라고 발표가 됐어요. 첫 번째는 파트너십 체결이고 두 번째는 토큰 소각이라고 하는 일정입니다. 두 개를 동시에 띄운다. 이게 사실상 흔하지는 않아요. 저도 자주 볼 수 있는 그런 건 아니고 실제로 코인판에서 자주 나오는 건 아닌데 두 가지 레시피를 같이 냈다라는 거에 의미하는 바는 바로 역대급 슈팅입니다. 자, 그러니까 사실상 브레비스는 지금 이 상장빔이 아니라 본격적인 슈팅은 이 차에서 자기들이 노리겠다라고 작정을 한 셈인 거죠. 애초에 다 모든 거는 짜여져 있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중요한 거는 이미 이제 첫 번째 상장 이슈에 대한 건 다 끝났고 홀더님들은 저와 같이 대응 전략을 미리 갖춰서 두 번째, 자, 이 기회를 같이 잡아주셔야 된다라는 거죠. 다만 홀더님들 이게 언제 끝날지를 아셔야 본격적인 개미털기 언제부터 시작돼서 어디까지 슈팅이 쏴지는지, 자, 이 두 가지 지점을 아셔야 전략대로 움직일 수가 있겠죠. 게다가 세력들이 빠져나가는 디데이라는 것도 다 정해져 있기 때문에 이 세 가지 지점 있죠. 이거는 제가 이미 다 자리를 다 잡아놨고요. 홀더님들은 여기 자리를 기준으로 해서 제가 보내드리는 이 대응 전략 있죠. 자, 이거대로 움직여 주셔야 돼요. 분명한 거는 분명히 얘네가 이제 이 차 쏠 때 어디 지점에서부터 이제 개미 꼬시기를 시작을 할 거예요. 자, 그럼 이거 보고 들어가시는 분들 되게 많겠죠. 근데 이럴 때 올라타시는 게 아니라 제가 안내드리는 진입 구간에서 올라타 주셔야 돼요. 그리고 탈출도 당연히 제가 안내드리는 여기에서 해주셔야 되겠죠. 저는 항상 어깨 부근에서 나오시라고 말씀을 드려요. 근데 어깨라고 하면 뭔가 아쉬우신 것 같은데 홀더님들 이번에 정말 역대급 슈팅 나오거든요. 어깨라고 불리지만 상당히 높은 부분입니다. 게다가 제가 안전한 진입 하지만 제일 낮은 부분으로 안내를 해드릴 거잖아요. 이번에 이렇게만 움직여 주시면 정말로 브레비스 최상의 성적 거두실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꼭 반드시 대응 전략을 미리 챙겨주셔야 되고 가능하면 앱 켜시고 그냥 예약을 걸어놔 주세요. 자, 그래서 이 대응 전략 어떻게 갖출 수 있느냐, 타점이 어떻게 되느냐 이제 궁금하실 텐데 제가 유튜브 자체에서는 그걸 다 말씀을 드렸다 경고를 먹어서 조금 안전한 방식으로 바꿀게요. 위쪽에 개인 연락처 오픈했고 여기로 숫자 일 번 브레라고만 보내주시거나 아니면 댓글창 보시면은 제가 또 링크 만들어 둔 거 있거든요. 이거 이용하시면 더 쉽게 연락 주실 수 있어요. 그래서 어, 전화번호로 하시던 링크로 하시던 상관없습니다. 일단 저한테 연락을 주셔야 저도 답장으로 이걸 좀 전달해 드릴 수 있으니까 홀더님들께서는 기회 오기 전에 미리미리 좀 저와 준비 같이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홀더님들, 그리고 오늘 영상 너무나 클릭을 잘해주셨습니다. 날이면 날마다 드릴 수 있는 건 아니고 저도 특정 일정이 이제 확인이 되고 계산이 끝났을 때만 좀 전달을 해드릴 수 있는 히든 종목들이 있어요. 오늘 오전에 이미 한 차례 안내를 드렸습니다. 이백 분 넘는 분들에게 답장을 좀 전달을 드리고 왔는데 어, 미라클 코인의 전략 안내라고 해가지고 제가 이렇게 어떤 종목인지 진입이랑 그 탈출은 어떻게 하셔야 되는지 안내를 좀 드리고 있죠. 자, 오늘 건 같은 경우는요. 길어봤자 사 일입니다. 사 일만 잘 갖고 계시면 칠십이 퍼센트 성적 걷어가실 수 있는 종목이고요. 자, 이 종목에 대한 특징, 이게 왜 이렇게 움직일 수밖에 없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코멘트도 넣어드렸으니까 이거 받아보실 수 있도록 홀더님들 연락 꼭 남겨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혹시나 이제 오늘 이 영상을 통해서 미라클 코인을 처음 봤다, 이 사람의 전략이 믿을만한지 아닌지 모르겠다 하신다면 자, 이렇게 무료로다가 드릴 수 있을 때, 히든 종목이 있을 때 받아보시면 확인이 되실 겁니다. 참고로 홀더님들, 제가 이런 식으로다가 연락을 드릴 수 있는 게 그렇게 자주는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죠. 시월 십이일에도 보시면 바운스 토큰 당시 안내를 좀 드렸었고 어, 이것도 구 일에서 십 일만 갖고 계셔달라. 그럼 육십팔 퍼센트 성적 내실 수 있다 안내를 드렸습니다. 항상 제가 그렇지만 가능한 최저에서 진입해서 최고 부근에서, 자, 완전 꼭대기 아닙니다. 최고 부근에서 안전하게 나오실 수 있는 전략을 항상 안내를 좀 드리고 있습니다. 게다가 십일월 이십일에도 제가 문자 저한테 이제 보내주신 분들에게 답장, 이때도 히든 종목 안내 드렸었는데 이날에 이제 베이직 어텐션 토큰 안내를 드렸었죠. 얘도 역시나 최저에서 진입해서 최고 부근에서 빠져나가는 전략 안내를 드렸고요. 자, 같이 움직여 주신 분들 오십팔 점 구 퍼센트 가까운 성적 가지고 갔었습니다. 항상 제가 말씀드리는 이 가격대로만 지정가 걸고 잘 움직여 주신다면 충분히 홀더님들 계좌 쫌쫌따리로 바꿔두실 수가 있어요. 정말 대박의 일정이 터진 경우도 역시 안내를 드리고 계좌 흐름 바꾸실 수 있도록 저희 시드 안전하게 지키면서 불려갈 수 있도록 제가 안내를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홀더님들 기회가 왔을 때 그것만큼은 반드시 잡아주셔야 됩니다. 이쪽으로 연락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오늘 히든 종목 같이 안내를 드릴 테니까요. 오늘 정말 홀더님들 너무나 럭키하신 분들이라고 생각이 드네요. 참고로 현재 모바일로 시청 중이신 우리 홀더님이시라면 제가 댓글에 여러분들 보시면 모바일 시청용 간편 문자 링크라고 해서 링크 하나를 좀 생성을 해뒀어요. 클릭만 해주시면 다음과 같은 창으로 연동이 되고요. 여기에 원하시는 종목이 있으시면 종목명만 남겨주신 뒤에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피씨로 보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위쪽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되니까요. 여러분들 편하신 방법 이용해서 가능한 빠르게 컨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여러분들 제가 잠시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할 텐데요. 현재 제가 여러분들 많은 분들과 함께 소통방에서 즐겁게 대화를 좀 하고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 놓치시지 말라고 아침 저녁으로 해서 열심히 브리핑을 좀 해드리고 있고요. 아무래도 이런 내용을 알고 시작하시느냐 모르시느냐 차이가 굉장히 크실 거예요. 게다가 매매할 때도 여러분들 놓치지 말아야 될 내용들, 주요한 내용들 제가 계속해서 꼼꼼하게 체크를 해드리고 있고, 여러 곳에서 여러분들 뉴스를 일일이 찾아보시지 않아도 될 수 있을 정도로 뉴스, 주요 뉴스도 제가 계속해서 날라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시황을 얼마나 잘 알고 있느냐도 여러분들 앞으로 운영하실 때 굉장히 큰 도움이 되실 테니까요. 자, 이런 거 놓치시지 말고 저희와 함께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게다가 가장 중요한 거, 일일이 연락을 안 주시더라도 저희 소통방에서는 제가 어떤 식으로 여러분들 진입하시고 탈출하셔야 되는지, 손절은 또 어떻게 하셔야 되는지 이런 타점을 여기서 바로바로 안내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어떻게 보시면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소식을 접할 수 있는 창구가 되겠죠. 게다가 여러분들 저희가 굉장히 좋은 분위기 속에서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고요. 현재 저희 이천 명 넘는 분들, 삼천 명 가까이 되시는 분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저희 소통방 같은 경우는 소개를 받고 들어와 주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이 계신 만큼 분위기가 굉장히 화기애애합니다. 이런 즐거운 분위기 속에서 함께해 주신다면 여러분들도 충분히 좋은 성적 갖고 나가실 수가 있으니까요. 이제 여지껏 여러분들 혼자서 고군분투해 주셨다면 앞으로는 저희와 함께 즐거운 곳에서 즐거운 성적 함께 내보시는 거 제가 적극적으로 추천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